I love you라는 게 있어요. 맞죠? 그래서 영어로 어, 여기 주부대학, 여기 안성농협대학, 우리 여기 있는 여성대학 여러분은 굉장히 수준이 높다고 들었어요. 사모님한테 들었지, 스님한테 들었지, 또 여기 있는 우리 그동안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보건소에서 늘 해마다 두 번 정도는 강의를 해요. 그 여성단체, 이쪽 협의 그쪽에 하고 있는데 굉장히 교육열이 높아요. 그래서 늘 자격증 과정을 하는데 제가 볼 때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왜? 흐름을 뭘로 하냐? 먹고 놀고 먹는 걸 끝나는 게 아니야. 여기는 무조건 교육을 시켜서 여러분의 마인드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책임지겠잖아. 얼굴. 자기 얼굴. 자기 얼굴 책임지면 여러 사람한테 책임질 수 있어요. 사랑해 당신을. 자, 러브. 영어를 어떻게 써요? 어, 영어를 어떻게 써요? 자, 입을 찢어요. L. 두 손, 두 손 저는 마이크 줬으니까. 크게. L. 이거 소근육, 기운이야. 오. 아까 얼굴 연습했잖아. 오. 위, 위, 이, 에, 오, 위, 에, 오, 위. 자, 이거를 사랑해 당신을 어머니 생각하면서 나를 생각하면서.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사랑해 당신을 어머니 생각하면서 나를 생각하면서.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어.